안녕, 푸딩티비의 푸딩입니다. 오늘은 복숭아님을 모셔왔어요. 복숭아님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 복숭아예요. 오늘은 처음 유튜브랑 어 푸딩 티비, 아니, 푸딩님과 함께 했는데요. 진짜 기대됩니다. 오늘 뭐죠?
네, 오, 오늘은 어, 자, 네. <laughs> 네, 오늘은 엄마 몰래 PC방 가기라는 주제로 가져왔어요.
와, 피씨방. 저 맨 처음에 피씨방이 책 보는.
<laughs> 피씨방은 게임하는 것입니다. 제작자는 비피타님이고요. 규칙은 블럭 부수기 X, 표준, 표지판 꼭 보기. 여기는 지금 복숭아님이 읽어주세요.
나는 여기에?
음, 네.
아, 아 푸딩님이 먼저.
어. 나는 이만 <laughs> 이천팔백삼 일 정,
아, 그거 아닌데요. 제가 읽을게요. 아, 아 비켜요.
이, 아니.
나는 이만 이백팔십.
<laughs> 자, 저희 제가 읽을게요. 이만! 이만! <laughs> 네. 어, 잠깐만, 여기 뭐, 불러.
네. 이천이백팔십삼 일 동안 부모님이 목욕감을 줬다.
모욕감.
목욕감.
목욕감이 아니라. 제, 제가 여기 읽을게요. 하지만 특히 엄마는 주말 평일도 피씨방을 못 가게 해. 하, 네.
저예요? 네, 저게. 하지만 오늘은 반드시 피씨방을 갈 거야.
네.
아주 대단한.
그러면, 어, 그러면 이제 나가볼게요. 어, 여기, 여기 읽으세요.
네.
표지판에 읽어주세요. 어, 그럼, 자, 제가 먼저 읽을게요.
네. 네.
세명 투, 백 원 슬라임볼, 천 원 종이. 자, 읽으세요.
자기야. 설명 첫 번째 엄마 방, 두 번째 아빠 방, 세 번째 우리 형 방.
먼저 어떻게 해야 하지?
모아야 해.
저기 지켜주세요. 집안 구석구석에 분명히 어머니가 떨어뜨린 백 원, 십 원을 모아서 천 원을. 자, 먼저.
지우개 불 쏴줘. 엄마 방으로.
그래요. 어, 치우고 천 원을 모으셨다면 오세요.
어, 죄송합니다. 네, 저 찾았고요. 저 찾았는데.
천, 몇, 얼마예요?
오, 다섯 개인데? 다섯 개 들어있어요. 저 깻모예요.
그러면, 어, 어, 잠깐만. 저기요.
아, 그거 저 조각, 아, 나.
이거 뭐냐? 이건 뭐냐? 이건 슬라임볼인 것 같고요. 이건 종이, 어, 한 개 들어있고요.
저,
그러면은 이게 백 원이라, 어, 종이니, 천 원이겠죠?
네.
그러면 일단 육천 원에 육백 원이에요? 육천 원이에요?
전 오백 원이요.
오백 원? 저는 그럼 한, 한 개니까 육백 원이겠네요.
종이도 있는데요.
네, 아, 아니, 이거 슬라임볼 아니에요? 슬라임볼?
네, 슬라임볼.
슬라임볼 저 다섯 개요.
저 다섯 개.
그럼 이거 종이는 몇 개예요?
한 개.
어, 그럼 우리가 이천 원이 모은 것 같네요. 종이니까.
자, 여기는 다 모았죠?
그럼 먼저 순수하지만 티비 중독인 아, 아버님, 아빠방 티비 중독이래요.
어디요? 네.
제 아빠방, 어, 죄송해요. 음, 먼저 여기 헐 뭐야?
뭐야?
티비 이거 뭐야? 이거 그림 액자.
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네.
이거 뭐 있어요? 어, 뭐 하세요?
뭐야?
아, 왜 때려요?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왜 때려요?
아니, 밑에 써 있어.
어, 저 한, 그 상자에 있는 건 저 주세요.
왜요?
아, 왜냐하면 서로 공평하게 가져야죠.
네.
주세요.
줬는데.
아, 줬어요? 슬라임볼 열 개네요. 어, 다섯 개?
전 다섯.
그럼, 뭐야?
저 사천오백 원이에요.
그럼, 사천 원? 그러면, 삼천 원 들어있죠.
네.
슬라임볼에, 아, 방금, 어, 그, 어, 어떤 친구가 화장실 간다고 나가서요.
친구가 나갔어요.
그럼 제가 슬라임볼 다섯 개를 줄게요.
네.
그러면은, 어, 어, 열 개를 주신, 다섯 개를 줄게요. 그러면은, 그, 어, 어, 그, 자, 오, 슬라임볼 다섯 개를 줄게요. 그러면 저한테 이천 원을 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종이가 한 개고 슬라임볼이 다섯 개? 제가 이천 원이 되네요. 그럼 얼마예요?
응? 저 삼천 원이요. 저 원래 제 거 삼천 원이었어요.
아, 그래요?
응. 아까 거기, 여기에 이천 원 들어가 있던데.
음, 그러면은, 어, 형 방으로 가자. 오빠 방. 저, 저희한테는 오빠 방. 거기. 음, 여기 뭐지?
기다려요.
어, 여기 뭐가 있어? 어, 술이 다섯 개 있고요.
어, 이거 뭐야?
상자에 제가 꺼냈어요.
여기 있다. 내가, 내가 먼저 찾아온다.
<laughs> 네, 그러면은, 좀 그럼, 어, 안 줬어요?
됐어요?
아니 왜 자꾸 네가 먹어?
아, 됐죠? 몇천 원이에요?
오천 원?
저 사천 원인데요.
응.
사천 원. 아, 자, 그럼 공평하게 나눴고요. 이제, 어, 여기. 그러면요, 여기, 여기는 어디죠? 여기로 나가볼게요.
어디요?
어, 여기, 여기요. 어, 불사조 엄마 방 옆에.
응.
여기로 가볼게요, 한번. 어, 여기 피씨방이 있네요. 이게 사천 원인가요?
자, 제가 이거 먼저 이거.
네.
왼쪽에 있는 피씨방 아저씨에게 가보세요. 아저씨네.
제가 읽을게요. 저, 한 시간에 만 원이죠? 여기 만 원이요. 상자에 넣으세요. 자, 여기 이거요.
그, 그, 어서 작동시키큼라고, 크, 안 되면 난 몰라, 킁.
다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넣었으니까, 어, 이제 피씨, 어, 뭔가 수상하다. 한, 일, 이, 삼, 사, 오, 육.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팔천 원이라고 했는데 우린 팔,
야, 여기, 여기, 여기 봐봐요. 복숭아님, 복숭아님. 여기 봐봐요. 돈을 냈다면 오십시오. 아이고. 네, 자, 잠깐만 나와주세요. 어머. 앞으로 가보자. 자, 이제 복숭아님이 읽어야 돼요.
신정카드 발동!
오늘 왜 피씨방 갔어? 나 여기부터 읽어야 돼요.
어디요? 해피엔딩이요?
잔소리도 육십팔 도 시간 동안 들었습니다. 제작자 비비탄 많은 시간. 네, 음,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왜 도대체 엄마 매장? 아, 잠깐만. 복숭아님 차례.
네. 왜 도대체 엄마 말도 안 듣고 어쩌고 저쩌고.
어. 자, 해피엔딩은 아닌 것 같아요. 배드엔딩으로 끝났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복숭아 티비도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